아, 다른 캐릭터 하니까 다른 캐릭터 너무 재밌네. 다른 캐릭터 하고 싶은데? 아이, 장인의 도전 영상 더 찍으면 안 되나? <laughs> 부캐에선 점하지. 참 웃겨. 근데 플레 이름 부캐라고 막 하는데 다이아 4 0포인트는 막 하지 않아. 존나 뭔가 웃겨. 고작 1티어 차이인데 이게 사람이 마음가짐 참 웃기다니까. 근데 부캐에서는 아! 초크! 그나마 괜찮아. 그나마 유성이야. 원래 초가스가 끼는 스킨이야. 아, 그나마 나 유성 초가스 할 줄 알아. 말파이트랑 초가스랑 약간 그 메커니즘이 비슷해. 그러니까 내가 말파이트로 잘하지. 야, 신의 한 수야. 왜냐면 라이즈잖아. 라이즈면 오히려 유성이 좋아. 그리고 컨텐츠 각이네. 이거 좋아요. 라이즈 같은 경우는 유성이 나쁘지 않아. 애써 포장하는 거 아니야, 진짜로. 원래 근데 유성 초가스 많이 해요. 내가 안 해서 문제지. 아, 이게 미쳤나 이게. 씨. 뭐 재밌는 거가 뭐가 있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깜짝이야. 말하느라 막타? 아! 아, 갑자기 전멸 소리가 들려가지고 깜짝 놀랐네. 앙? 앙? 좋아요. 데미지 세. 아니, 라이즈 요즘 LCK의 영향인지 모르겠는데 라이즈 오지게 나와. 짜증나. 저 파란 스머프 빡빡이 새끼 너무 싫어. 어우 씨, 깔라비. 아우, 깔라비 해야 되는데. 어우, 뭐야 이거. 아우, 이런 개쓰레기 룬. 아우 씨, 유성 왜 해? 너무 안 맞아 나랑. 내 공격적인 그 마음을 충족을 못 시켜줘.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아! 아! 아, 유튜브 너무 많이 봤네. 두 빡빡이 새끼들 마음에 안 드네, 이 두 빡빡이. 아, 나 근데 진짜 약간 빡빡이 캐릭터들이랑 안 맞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캐릭터가 신지드잖아. 어우 씨, 진짜 이번에는 완전 그지 같은 판인데. 룬도 내가 원하는 것도 아니고 아이템도 <laughs> 벨트를 가야 돼. 아, 너무 그지 같은 판이야. 내가 만난 신지드들은 다 10death 이상 하는 신지드밖에 없어가지고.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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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아, 맞아. 생각해보면 나 저만해. 이거 뛰면 땄다. 좋아요. 근데 벨트를 가면 mana가 좀 많이 딸리지 않나? 그러니까 나가 왜 벨트를 안 맞냐면 나 같은 경우는 딜교를 존나게 많이 하잖아. 아, 은근슬쩍 먹기. <laughs> 아, 데미지가 진짜 세긴 해. 근데 이게. 근데 데미지가 근데 왜 이리 세냐? 이게 벨트 이거라서 그런가? 교류 발전기? 진짜 강력하긴 해. 오, 안녕. <laughs> 야, 뭔가 기분이 이상하더라고, 이 또 필링. 아, 느낌이 이상했어.
아씨. 아씨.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laughs> 야, 방금 조질 뻔했네. 하지만 난 쫄지 않고 굳건히 앞으로 나아갔지. 그러니 저 새끼가 쫄았지. 아, 근데 벨트가 약간 난이도가 높지 않나? 벨트를 맞추면 이속은 빨라지는 건 맞는데 그 다음에 Q 맞추기 힘들지 않아? 초심자들은 만년서리가 더 좋을 것 같은데 훨씬, 그죠? 뛰어. 나이스. 아까 아하, 날 보내네. 안 가졌어. 아, 안 가졌어. 아, 근데 자르반 그거 전멸로 그거 피한 거 조금 섹시했다. 아니, 데미지 왜 저래? 아니, 이게 그 데미지가 그렇게 세? 뛰어. 벨트는 우지의 추진력이랑 잘 맞을 것 같은데? 아니요. 아! 나이스. <laughs> 여기 왜 플레 맞아? 플레이 여기 다이아 4구간이 왜 아까 그 말파했던 자유랭크 걔네가 더 잘하는 것 같냐? 아, 내가 초가스라 그런가? <laughs> 약간 평을 주자면 벨트 만년설이 내가 지금 약간 유성에다 벨트를 가보니까 벨트의 이점을 뭘 가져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거지. Q를 띄운 다음에 벨트로 들어간다? 아니면 벨트를 먼저 쓰고 Q를 띄운다. 이건데 내가 볼 때는 후자는 이게 약간 불가능하다 봐. 되게 어렵지. 그 이속을 가져가서 Q를 맞춘다? 이거는 솔직히 웬만한 Q각 아니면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웬만하면 Q를 맞춘 다음에 벨트를 가는 건데 Q를 맞추고 벨트를 가는 게 만년서리가 조금 더 난이도가 쉬우면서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만년서리는 둘 다 가능하니까 만년서리를 맞추고 Q를 써도 되는 거고 Q를 쓰고 만년서리를 써도 되는 거고 난이도로 따졌을 때 그런 느낌이죠. 너무 전문가 같았어. <laughs> 초크! 유성초가스 좋거든? 뭔 생각이 드냐면 이거는 플레이 방식을 바꿔야 돼. 내가 계속 접근을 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계속 접근을 가지 않아도 돼. 어떠하게 할 거냐면 그동안 우리가 칼라비를 했던 콤보가 Q, W, 깔라비, 깔라비, 깔라비 궁이었다면 이거는 거의 뭐 E를 안 쓴다 봐야 돼. 그러니까 Q를 맞추고 그냥 뺄 거야. 뒤에서 그냥 존나 짤짤이만 <laughs> 날리는 그런 느낌으로 해야 돼. 내가 왜 유성이 안 맞을까라 생각을 했을 때 그동안 내가 해왔던 스타일대로 유성을 하다 보니까 안 맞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중요한 건 그거야. 뭐가 가장 중요하냐면 상대가 중요해. 만약에 유성 들었는데 제드 같은 애가 나온다? 야스오 같은 애가 나온다? 그러면 굳이란 생각이 들지. 원거리에는 무조건 유성이 좋은 것 같아. 뭐 굳이 남을 따라갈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꼴리는 대로 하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말씀드리는 게 처음 시작은 내 걸 보고 하더라도 훗날의 마지막은 자기의 것을 찾으라고 늘 얘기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내 거 칼라비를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를 자기만의 것으로 고치면 돼. 뭐 칼라비 루덴을 가든 만년서리를 가든 벨트를 가든 룬을 바꾸든 상관없어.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걸 가면 돼. 땄어. 야, 왜 빼? 왜 빼? 그러니까 도라는 좀 실수했. 가는 게 좀 좋았어. 아, 근데 에코 같은 애들 칼라비로 주져야 되는데, 알죠? 오호, 센스? <laughs> 깔라비? 아, 깔라비 아니지. 아, 맞다. 씨, 깔라비인 줄? WQ? 아! 아쉽다. 아, 근데 이거 게임 플레이 방식을 바꿔야 된다라는 게 최대한 mana를 아끼는 플레이를 해야 돼. mana를 아끼는 플레이가 뭐냐면 진짜 간단하고 당연한 얘기야. 스킬을 안 써야 돼. 그러니까 딜교환을 최소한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아직 실력이 부족해가지고 나는 mana 관리를 잘 못하거든. 그래서 나에게는 만년서리가 필요한데 벨트 같은 거 가면 mana가 너무나 딸리기 때문에 내가 만년서리나 루덴을 안 간다? 그러면 W 선발을 할 수가 없어. W 선발을 하면 mana가 너무 딸리거든. Q 선발을 해야 그나마 mana가 안 딸리거든. 땄죠 이거? 아, mana가 저게 돼? 아, 이건 근데 내가 좀 너무 큰 실수를 한 게 이거는 부패 물약을 갔어야 돼. 부패 물약을 가야지 mana가 좀 덜 딸리는데 이거 내가 너무나 큰 실수를 했어요.
패배.
방금 진짜 솔직하게 얘기할게. 방금 칼라비였으면 땄어 방금. 아, 근데 이러면 안 돼. 내가 칼라비를 안 들었는데 지금 방금 딜교하는 칼라비 딜교환이었어. 내가 애시당초 이런 딜교환 자체를 하면 안 되는 거야. 오! 다이브 당할 수도 있어요. 와, 씨. 와. 떴다, 떴다, 떴다. <laughs> 이게 그 도트 데미지가 있었잖아, 그지? 이게 부패 물약의 도트 데미지인가? 뭐야, 미친놈이야? 미친놈이야? 뭐야? 이게 뭐야, 저거? 응, 나 벨트인데? 응, 무빙인데? 와, 이게! 와! 그러니까 띄우면 잭팟인데 띄우기가 힘들죠. 못 받겠는데. 우와, 씨. 나이스. 야. <laughs> 야, 이건 다이애나가 지렸다. Bottom 두 명이면 바로 먹어야지. 야, 뭐야, 스마 없어? 아니, 스마 없었어? 뭐야?
터져. 뒤지십니다니. 뒤질라고 씨. 이게 맞아? 이게 왜 맞아? 야, 유성 초가스 하면 그게 있네. 팀운이 좋아지네. 왜 이래? 팀운이 좋아져. 초크! 근데 딜량은 나쁘지 않아. 이렇게 8kill 2대 얘네 진 제라스보다 딜을 잘 넣었어. 딜은 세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확실히 딜은 세. 평가는 아까 중간에 다 했죠? 여러분들? 저의 마지막 평가는 그거예요. 나랑 안 맞네?